에스피에프 오십. 파운데이션이나 이런 제품 베이스를 많이 바르면 여기 주름 갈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씨씨크림으로 살짝, 여기는 파운데이션을 거의 안 한다 생각으로. 어, 나 이거 되게 전문가 같다. 어때?
간단 메이크업 맞죠?
<laughs> 기미 기웃기웃하는 기미들을 살짝 눌러줄 거예요. 입체감 있는 공, 광대를 공략해주고, 그리고 아이라인은 따로 잘 안 그려서 쌍꺼풀 주름 있는데 쓱 지나가고 남은 걸로 한번 티 지나가고 뿌리 쪽에 한번 힘줘서 뚝뚝뚝 세 번에 나눠서 올려주면 돼요. 보여요? 올라간 거? 음. 메이크업 지우고 세안할 때도 얘는 그냥 물로 쑥 같이 없어져서 지우기도 되게 편해. 이게 눈 밑에 사용 잘하면 다크서클도 가려주고 코 위는 살짝 지나가고. 아이고, 시간 많이 걸리네. <laughs> 안쪽에?